혜라님, 요즘 진보 진영과 보수 진영에서 정치적인 싸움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데 그 시민단체들이 각자의 진영에서 서로 시국선언을 했습니다. 보수 시민단체들은 정권 퇴진 책동을 중단하라, 야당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윤 정부의 개혁을 지지한다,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렇지만 또 다른 전국 비상시국회의라는 그 시민단체는 윤 정권 2년 반 만에 나라가 흔들리고 있다, 이렇게 현 정부에 대해서 시국선언을 했는데요. 이렇게 나라가 양분되는 이 상황에 대해서 혜라님 어떻게 보시나요?
우리나라뿐이 아니죠. 전 세계가 내가 살면 네가 죽고 내가 죽으면 네가 산다. 이게 에고거든. 그래서 어떻게든 이겨먹으려는 에고들로 인해서 나라 간에도 갈등이 있지만 나라 안에서도 정적 제거. 그리고 서로 지금 미국도 해리스와 그 도널드 트럼프가 얼마나 경쟁해.
트럼프. 네.
이런 식이지. 그리고 정권을 잡으면 끊임없이 그 사람을 도와주기보다는 잘못했다고 계속 비난하고. 근데 우리 민족이 어느새 이게 엄청 세졌어요. 지난 정권 때 나라 망한다고 그래서 태극기 부대 출연했잖아. 그래갖고 정권이 바뀐 거야. 근데 이번 정권 또 이제 김건희 여사 부적절한 언행 이런 게 드러나면서 그걸 좋게 얘기하고 고쳐주려고 노력하고 그러지 않는 거지. 공격만 하는 거야. 그래서 또 만약에 바뀌어. 그럼 이재명 대표 되면 이제 괜찮아질까? 이재명 대표가 사법 리스크 있잖아. 그렇지? 만약에 무죄 판결이 나도 그게 진짜 무죄라고 생각할까? 권력자니까 그랬다고 생각을 하고, 유죄 판결이 나면 유죄 판결 나서 죄를 졌으니까 안 된다고 하고 계속 싸울 거야. 그리고 사법 리스크를 털고 가는 길은 내가 늘 얘기했잖아. 그냥 벌을 받고, 그러면 나 죄 졌으니까 벌 받았으니 끝났지. 그러면 되는데 그걸 안 해주려고 고집부려. 이게 에고의 속성이야. 내로남불. 내가 권력 잡으면 나는 예외야. 이번 정권도 그것 때문에 망한 거야. 김건희 여사는 다 예외야. 내 부인은. 그리고 남은 이명박 대통령, 전 대통령의 형도 집어넣고 박근혜 대통령도 집어넣고 이래놓고 내 부인만 무죄. 나는 채상병 특검 안 받아. 이런 식으로 하니까 국민이 제일 싫어하거든. 내로남불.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이 공정과 상식에 부합하는 인물이라고 해서 대통령이 되셨는데 당신이 스스로 그 가치를 짓밟는 그런 행태를 보이고 계시는 것 같아요.
본인이 그걸 짓밟는다는 생각도 안 해. 왜냐하면 에고는 거의 자기는 신이야. 의사들도 그렇잖아. 이번에도 얘기하는 거 봐. 간호사를 갖다가 무슨 장기 말이라고 그런 말을 마음이 올라와도 부끄러워서 어떻게 내가 이런 생각을 하는 인간이야? 수치를 알아야 되는데 수치를 모르니까. 에고의 특징, 수치를 모르다. 후한무치하니까 그걸 말을 해. 부끄러운 줄 모르고.
자기들이 제일 잘났다는 그 마음이 너무 그대로 드러나 버렸어요.
내가 플레이어다. 아니 혼자 간호사 다 없으면 그러면 의사 혼자 다 할 수 있어?
저런 무식한 인간 같으니라고. 생각해봐. 간호사가 도와주니까 의사도 할 수 있는 거야. 간호사 없이 의사가 있을 수가 없는 거거든.
음.
근데 뭐 자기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 몸뚱아리가 10개요?
음.
그러면서 고마운 줄 모르고 저 따위로 얘기하는 거 보면서, 그리고 의협 회장 같은 경우는 무슨 의료대란 없었다. 마치 의료대란 일어나서 국민이 제발 살려주세요 이러길 바라는 것처럼 교만하기가, 그 교만함이 모든 에고의 특징이야.
음.
자기가 할 때는 수치를 모른다? 남을 보면 수치를 알아. 남이 하는 건 계속 공격해. 근데 공격해도 소용이 없는 게 나는 아니라고 하면서 남의 수치만 건드리니까 그게 에고의 속성이라, 에고가 하는 정치, 경제, 문화, 사회 이런 모든 것들이 잘 될 리가 없는 거야. 특히 정치 부분은 싸워서 이기고 내가 권력을 뺏고 독식하겠다는 그 마음이잖아. 경제는 그래도 벌어서 자기 실력으로 뭘 얻겠다는 창조적인 일인데, 정치는 기존에 벌었던 세금, 국민이 벌은 돈을 갖다 지들이 누가 처먹느냐 뺏는 에고가 하는 거거든.
음.
권력도 누가 이겨서 한 자리, 대통령 자리 누가 갖느냐. 가지면 그 당이 독식하고 이따위 짐승성 에고 뺏는 가해자가 하니까 가장 더럽고 추하고 그러면서도 가장 더러운 수치를 못 느껴.
음.
못 느끼고 있는 곳이 이 정치판이야.
음.
그래서 이 판 안에서 나오는 어떤 인물이 바꿀 수가 없어요. 다음번에 이재명 대표가 되면 뭐 잘 될 거래. 보수가 가만히 있나? 그리고 중도층 같은 경우는 이쪽도 못마땅하고 저쪽도 못마땅해.
네.
그래서 지금 탄핵해봤자 그놈이 그놈 아니야?
음.
아니 그러면 이재명 대표가 당선되면 자기 부인의 어떤 결함이나 자기 리스크도 안 받아들인 사람이 자기 부인이나 가족에 대한 결함 받아들일까?
네. 사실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비슷한 부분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네.
똑같아. 그래서 대척점에 있는 거야. 김혜경 여사는 그러면
법카 논란부터 해서 네.
이분도 조신하게 있는 분이 아니야. 통화 녹취록까지 다 까지고 왜 이렇게 됐느냐. 옛날에는 그럼 다 조신하게 있고 뭐 다 잘해서 그런가. 옛날엔 지금보다 훨씬 마음이 순진하고 더 낫긴 했지만 지금 이 시대가 해인 시대이기 때문에 이런 거예요.
음.
해인 시대란 바다의 자에 도장 인자지.
음.
바다에 떠 있는 도장. 이게 뭐예요? 인터넷에 그 글자를 도장으로 본 거야. 인터넷을 바다를 볼 때. 인터넷에 바다에 떠 있는 도.
음.
인터넷 시대에는 있잖아. 다 까발려지는 시대. 그리고 이제 대중이 주인이 되는 시대야. 어떤 권력이나 이런 거로 인간 위에 인간이 군림하는 시대가 지나갔어. 옛날에는 국민들이 정말 왕처럼 모시고 조금 나라의 왕은 잘못해도 자기들은 다 그냥 억울하게 벌받아도 가만히 있고, 지금은 오히려 더 요만한 것도 억울하다고 하면서 더 공격하고 이런 시대가 왔어. 그래서 오히려 전복시켜서 박근혜 대통령 끌어내리고 역천자를 해서 이렇게 아픈 거야.
음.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왕처럼 대통령은 다 잘못하는데 국민이 개돼지처럼 엎드리는 시대냐? 그것도 아니거든. 다 평등하게 사는 시대가 되려고 하니까 이렇게 혼란한 거야.
음.
나라가 막.
음.
거의 나라가 망한다고 할 정도로 두려움이 올라오는 게 가해자 마음이 창궐해서, 우리가 가해자 마음 보면 두렵거든. 엄마가 자식을 막 때리고 나면 되게 속상하지만 두려워.
음.
내 가해자를 봐서. 자식도 엄마한테 막 반항하고 나면 마음이 안 좋지. 왜 그래? 내가 가해자 마음 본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 전부 이 두려움은 나라 망하는 두려움이 아닌 거야. 아랫사람은 막 반항질하다가 자기 반항하는 미움 쓰는 가해자 마음 보고 두렵고, 윗사람은 막 공격당하면서 상대의 가해자 보면서 두렵고, 내가 남을 갖다가 혼내주려고 법 집행하고 막 이러면서 내 가해자 보니까 두렵고, 이 가해자 마음 보는 두려움이 온 나라가 죽을까 봐 두렵다고, 나라 망할까 봐 두렵다고 난리치는 거야.
음. 음.
이게 마음 공부에서 일어나는 일이거든. 근데 왜 이렇게 됐을까? 마음 공부에서 일어나는 일이 우리나라에 왜 일어날까? 우리 민족이 거듭나려고 지금 의식이 개혁되려고 하는 거예요.
음.
항상 많은 사람은 드러나서 보이는 거에 집중하고, 드러나 보일수록 그 사람이 대단해서 그 사람이 구할 거라고.
음.
대통령을 가장 많이 두드러지게 보고 김건희 여사 나오니까 저들이 바뀌어지면 다 바뀌고 좋아질 거라고. 아니요? 솔직히 얘기해볼까? 우리나라는 음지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는 사람들 때문에 돌아가는 거야.
음.
시계바늘이 돌아갈 때 시계바늘 혼자 돌아가나?
음.
그 밑에 보이지 않는 수많은 장치가 작동해서 보이는 건 시계바늘인데 실제 하는 일은 그 밑에 숨어있는 장치들이 다 하는 거야.
음. 네.
여왕벌이 대단하다고 하지만 일벌이 없으면 바로 죽어.
음.
일벌들이 다 떠받치고 있는 거야, 여왕벌을. 보이는 사람이 중요하지 않은 거지. 사실 보이는 여왕벌이 없어지면 다른 여왕벌을 갖다 놓으면 돼. 일벌이 다 죽으면 여왕벌까지 죽고 없어지는 거야. 시계도 시계 바늘이야 얼마나 갖다 꽂으면 돼. 밑에 그 복잡하고 정교한 장치가 진짜거든. 우리나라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기 역할을 하는 사람들, 열심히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노동자와 열심히 빵공장에서 일하고 라면도 만들고 수출하고 뭐 온갖 싸움질을 정치권에서 하든 말든 회사 돌아가면서 농사 지면서 각자 일하는 이 사람들에 의해서 돌아가.
음.
근데 이 사람들보다는 오히려 정치인들, 대통령 영부인 없어졌어. 아무렇지 않아? 또 뽑으면 돼. 많아. 근데 이 사람들을 바꾸면 뭔가 나라가 바뀔 거라. 아니요. 모든 국민 개개인이 바뀌어야 되는데 의식이 바뀌어야 되는 거야.
음.
그리고 이렇게 음지에서 일하는 사람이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 살면서 늘 자기 마음을 보고 자기 수치가 올라오면 부끄러움을 알면서 하늘의 뜻대로 순천자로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우리나라는 깨달음의 민족이라 다 자기 마음을 보고 자기 마음을 보고 살면 도인인 거야. 다른 게 도가 아니에요. 벌써 부끄러움을 알아야 돼. 의사들이 그 의협 부회장이 간호사한테 장기 말이라고. 마음이 생각하고 말을 하는 거야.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말해.
음.
근데 이미 마음 차원에서 도인이라면 장기 말이라는 마음이 올라올 때 너무 부끄러워. 다른 사람을 내가 이렇게 무시하고 사는구나.
음.
간호사 없으면 나는 의사 역할 못하는데 정말 나는 너무 수치스러워 하고 수치를 알면 그게 도인이야. 이렇게 자기 수치를 보고 그걸 알고 하늘의 뜻에 순종하면서 남을 갖다 인정하고 나도 인정하고 이런 순리의 인간이 그렇게 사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많을수록 어떻게 돼?
음.
나라는 잘 되는 거예요. 왜? 의식이 그런 사람의 의식에 의해서 그나마 나라가 돌아가는 거야. 전부 다 역천자의 의식으로 자기 하는 일 다 내팽개치고 나 억울하다고 나 일 이렇게 많이 하는데 왜 대통령 영부인만 집중하고 김건희 여사는 애완견 산책하는데 경호원 5명이나 대동하는데 나는 애완견은커녕 하루 종일 빼빠지게 일한다고 나는 어떡하냐고 다 불평해봐. 그러면 나라가 돌아가겠어? 그냥 받아들이고 자기의 운명을 그리고 자기의 수치를 보면서 묵묵히 자기 일을 이게 도거든 사실은. 그런 사람이 많아야 제대로 돌아가. 마음을 보면서 사는 인간이 많아질수록 나라가 바뀌어요. 왜? 양자역학에서 말하는 파동과 입자의 원리에 의해서 그래. 입자는 공명현상을 일으키죠. 말굽 자석을 땅 치면 옆에 있는 자석이 울려. 그것 때문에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변해.
음.
변하면 긍정적인 변화 알아보고 따라서 변하게 돼 있는 거거든. 부부가 같이 살면 닮아지죠? 왜 그래?
네.
공명현상에 의해서. 내가 굉장히 싸가지 없고 남을 무시하는 사람도 내 남편을 만났는데 내 남편이 너무나 모든 사람에게 공손하게 하고 너무나 인격자로 보여. 그럼 따라하고 싶어. 바뀌는 거야. 배우는 거야. 우리는 배울 때 입으로 배우지 않아. 입으로 자기는 개판하면서 가르쳐. 못 배워. 한동훈 대표가 국힘 의원들한테 국민 뜻을 따라야 된다. 가르칠 때 누가 배워. 자기가 국민 뜻대로 용산에도 용감하게 두렵지만 미움받을까 봐 두렵지만 국민께 사과하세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때 따라오는 거지 가르치면서 안 되는 거야. 그래서 훈수정치 소리 듣는 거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항상 공명현상으로 자기 마음을 보고 수치를 알면서 사는 사람을 배우게 돼 있어. 공명현상으로 주위 사람이 변해. 그리고 또 파동의 원리가 있어요. 우리 세상에는.
음.
물결이 돌을 딱 던지면 물결이 막 파동치면서 나가면서 돌을 던진 건 한 점인데 모든 호수가 다 움직여.
음.
전달이 되지, 그치? 그 현상을 설명한 게 처음에 원숭이가 흙이 묻은 고구마를 씻어 먹었어. 씻어 먹으니까 흙이 안 씹히잖아. 그러니까 다른 원숭이들이 따라했어. 공명현상으로. 옆에서 보니까 좋으니까.
음.
그러다가 100마리째 원숭이가 씻어 먹고 나니까 101마리째부터는 저녁에 있는 원숭이가 다 씻어 먹었어. 누가 말해준 것도 아닌데. 그리고 이걸 나아가서 일본 전역의 원숭이가 일시에 그걸 다 물에 씻어 먹었단 말이야. 이걸 어떻게 설명해? 누가 뉴스에 나와서 가르친 것도 아니고 원숭이들 사이에 파동의 원리죠.
돌을 딱 던지면 호수의 한 곳에 떨어지지만 이게 점점 물결 모양으로 그냥 퍼져나가는. 우리 인간은 귀로 듣는 것만 듣는다고 하지만 전해지는 몸에 있는 파동은 못 느끼지만 변하게 돼 있는 거야. 그래
그러니까 말을 하지 않아도 몸으로 알고 마음으로 알고 다 전달된다.
알고 전달되고 변한다.
네.
그래서 그 현상에 의해서 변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 민족이 변하는 건 이제까지 이렇게 싸우고 살면서 나라가 안 망하는 게 용하다고 생각하셨죠.
음.
그 이유는 백조가 물 밑에서 발이 막 움직이면서 사는 거지 물 위에 떠 있는 거지 위에 있는 몸뚱이 때문에 떠 있는 게 아니거든.
음.
그와 똑같아요. 자기 마음을 보고 돌을 닦고 순리대로 수치를 알고 살려는 도인들의 그 마음이 옆에 사람에게 공명현상을 일으키고 그걸 넘어서서 이제 우리 민족에게 파동의 원리로 전파가 되면서 위대한 이슈가 나온 것도 그 이유예요.
음. 음. 음.
저와 영채마을 가족들이 계속 닦았단 말이야. 15년, 18년, 20년 가까이를 닦으면서 이제 우리 제자들은 3대가 공명현상을 일으켜. 내가 닦으면 우리 영희아기도 본인이 공부했는데 엄마가 왜 아픈 게 몸이 좋아지고 왜 잘 되고 편안해지고
음. 네. 네. 저한테도 그런 현상이 일어났었죠.
일어나지.
네.
동생도 애를 못 낳고 임신 안 될지도 모른다고 했다가 무사히 아들 낳고 살고.
네.
왜 그래? 3대가 공명으로 말굽자석이 울리듯이 내가 수치를 알고 내가 도 닦고 꺾으면 순천자라 복을 받거든. 내가 원하는 게 되는데 옆에 사람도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다 이 공명현상이 파동의 원리로 이제 넘어가서 위대한 이슈가 출현하고 우리 민족을 깨우려고.
음.
그냥 방송을 듣는 것만 해도 알아듣든 못 알아듣든 심지어 미움 쓰고 욕하는 분도 에너지를 받는 거야. 그 에너지는 자기는 모르지만 그냥 다 해요. 몸에. 그래서 잠재의식을 서서히 받고. 제 방송을 보면 뭐 믿든 말든 그건 자유예요. 여러분이 보게 될 거니까 앞으로 10년 후에 내가 말하는 건 꼭 실현된다고 얘기한 건 나는 뻥치거나 거짓말하거나 자신 없는 걸 얘기하는 사람이 아니야.
음.
도인이기 때문에 진실하고 진짜만 얘기하죠. 저절로 변하게 될 거야. 제가 7개 채널을 운영하는데 그걸 통해서 앞으로 나라의 개벽을 일으킬 거예요.
네.
계속 얘기하면 파동의 원리로 인해서 본인들은 모르지만 우리 민족은 어차피 나와 한 핏줄이기 때문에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야.
네.
그 우리 민족이 바뀌면 그 다음에 인류가 바뀌게 돼 있고 한 가족처럼 살 수 있는 세상이 오는데 그게 노자가 얘기한 누구 덕인지도 모르고 사는 세상이고 그 노자는 양자역학을 얘기한 거예요.
음. 음.
양자역학에서 모든 것들이 다 연결돼 있고 영향을 미치는 거.
음.
우리는 모두 하나로 연결돼 있는 인류이기 때문에 그 원리를 알고 가장 무의식에 깊게 들어간 사람의 에너지, 그런 집단, 정신 문명의 에너지가 구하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위대한 이슈가 나타났고 우리 채널을 보는 분들은 자기도 모르게 머리는 모르지만 마음 끌려서 욕을 해도 보긴 보잖아요.
마음이 끌려서.
그 얘기 뭐야? 잠재의식에 영향을 받고 무의식 자체가 잠재의식 자체가 순천자, 수치를 알고 하늘의 뜻을 따른 사람으로 서서히 변하게 돼 있어. 이런 원리로 인해서 나라 전체가 그냥 왜 변했는지도 모르고 내가 마음이 편해지고 변하게 될 거예요. 앞으로 5년, 길게는 10년. 그래서 모든 국민이 변하게 되고 그 원리에 따라 사는. 그래서 이렇게 지금 극도로 새벽이 오기 전에 어둡다고 싸우는 일이 일어나고 정치권에 어떤 사람이 나타나서 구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정신 문명이, 이건 하늘의 뜻이에요. 하늘의 뜻에 의한 정신 문명이 나타난 거지. 우리나라에 이미 나타나서 위대한 이슈를 통해서 얘기하고 있고 머리는 모르지만 잠재의식이 변화되고 변화시키려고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좋아진다고 제가 얘기했죠. 근심 걱정 올라오면 충분히 인정하고 느끼시되 따라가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 민족은 좋아져요. 하늘의 복을 받는 순천자가 돼서 정말 선진국 강대국이 되고 그리고 온 인류를 다른 나라를 깨우치게 하는 그런 세계의 중심 국가가 됩니다. 앞으로 가장 안전하고 살기 좋고 행복하고 사랑이 넘치는 나라로 변모하게 될 거예요.